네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비하인드 컷, 봉준호의 심야 문자, 영화 아버지 변희봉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. 이 제목의 내용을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. 너무 많은 기억이 스쳐갑니다. 원로배우 변희봉이 별세한 십팔 일 자정이 다 돼서 이런 문자를 받았다. 발신인은 봉준호 감독. 봉 감독은 빈소가 차려지자마자 찾아가 늦게까지 현장을 지켰다. 봉 감독은 추도사 요청에 해답한 이 문자에서 선생님과 십칠 년간 네 편의 작품을 할 수 있었던 건 저에게 큰 행운이었다며 위대한 배우, 해학이 넘치던 분, 아버지 같은 분이라고 회고했다. 변희봉은 봉준호 감독의 영화의 아버지였다. 괴물에서 현, 어, 한강 괴물을 몸으로 막아선 박희봉의 가 에마디 대사에 천삼백만 관객이 눈물을 흘렸다. 에, 음험한 세상을 해학으로 풀어간 봉준호표 블랙 코미디를 처음 꽃피운 이도 바로 에, 변희봉이다. 봉 감독이 대부작 플란다스의 개에서 수사반장 악역 시절 팬이 된 그를 캐스팅하려고 없던 역할을 만들어 놓았다는 에, 변 경비 캐릭터다. 아파트 지하에서 개를 잡아먹는 이 살벌한 경비원은 천구백팔십 년대 아파트 어, 날림 공사비를 에, 가리려다 살해당한 에, 보일러 김씨 일화를 마치 은밀한 증언처럼 에, 들려준다. 보일러 돈다잉 잉 하는 그 익살맞은 그 명대사와 함께 두 사람이 에, 육 년 전 마지막으로 함께한 옥자에서 두메산골 할아버지 그 희봉은 손녀 미자와 에, 수퍼돼지 옥자가 자매처럼 자란 가정을 지켜본 유일한 에, 목격자이기도 했다. 옥자 촬영 당시 변희봉은 산에 풀어놓고 키운 옥자에 대해 이런 애드리브를 덧붙였다. 뱀도 먹고 또 쥐도 먹고 거미도 먹고 결국 에, 편집됐지만 봉 감독이 들려준 영화다. 세상은 노 배우가 감독을 잘 만나 뒤늦게 꽃을 피웠다지만 에, 희비극이 교차하는 에, 봉테일 월드에서 변희봉이야말로 가장 열정적인 지지자가 아니었었을까. 너무 감사드리고 벌써 그립습니다. 봉 감독의 애도가 에, 절절했다. 예, 이 기사 내용은 나운종 문화부 기사, 에, 기자의 그 기고된 글이었습니다.